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힐링마을입니다. 여러분, 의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이 뭔지 아십니까? 암도 아니고 심장병도 아닙니다. 바로 뇌경색, 즉 뇌졸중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시간이 곧 생명이기 때문이죠. 뇌경색이란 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 피가 통하지 않아 생기는 병입니다. 산소와 영양을 잃은 뇌세포는 단 몇 분 만에 죽기 시작하죠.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다시 되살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심장은 멈춰도 다시 뛰게 할 수 있지만 뇌는 단 몇 분만 혈류가 끊겨도 다시는 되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무서운 건 이 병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반드시 전조신호를 보내고 온다는 겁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뇌경색 전조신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고 실제 환자 사례와 예방법, 그리고 큐 앤 에이까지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신호, 한쪽 팔, 다리 힘이 빠진다. 첫 번째 전조신호는 한쪽 팔이나 다리의 갑작스러운 무력감입니다. 컵을 잡다가 떨어뜨리거나 한쪽 팔이 말을 안 듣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단순 근육통이 아닙니다. 뇌의 운동신경을 담당하는 부위의 혈류가 순간적으로 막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팔, 다리뿐 아니라 얼굴 한쪽이 처지거나 입이 돌아가 보이는 경우 이미 뇌경색이 시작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피로하네 하고 누워있으면 안 됩니다. 즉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 한쪽 눈이 흐릿하거나 깜깜해진다. 두 번째는 시야 이상입니다. 눈앞이 순간적으로 안개 낀 듯 흐려지거나 한쪽 눈이 깜깜해지는 경험이 있다면 그건 눈의 문제가 아니라 뇌혈류 문제입니다. 이건 의학적으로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부릅니다. 짧게는 몇 초, 길게는 오 분 안에 다시 좋아지지만 그 증상을 경험한 사람의 삼분의 일은 며칠 내 실제 뇌경색으로 발전합니다. 즉, 잠깐 괜찮아졌다고 안심할 게 아니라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세 번째 신호, 말이 어눌하거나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다. 세 번째는 언어장애입니다. 말이 갑자기 꼬이거나 단어가 잘 안 나오고 머릿속에선 말이 맴도는데 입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이건 좌측 전두엽, 즉 언어중추 부위에 혈류가 막힐 때 생깁니다. 특히 주변 가족이 들었을 때 오늘따라 발음이 이상하다, 말이 느리다 느껴진다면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뇌경색 환자 세 명 중 한 명은 말이 어눌해졌다는 증상으로 병원을 찾습니다. 네 번째 신호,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균형 상실. 네 번째는 균형 감각 상실과 극심한 어지럼증입니다. 세상이 도는 것처럼 어지럽고 걸을 때 중심이 휘청거린다면 소뇌 또는 뇌간의 혈류가 막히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어지럼증과 함께 구토나 이중시야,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현상이 동반되면 소뇌성 뇌경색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빈혈인가 보다 하고 눕지만 그 사이 뇌혈관은 점점 더 막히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 평생 처음 겪는 극심한 두통. 다섯 번째이자 가장 위험한 신호는 갑작스러운 두통입니다. 특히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벼락처럼 오는 통증. 이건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면서 압력이 급격히 변하는 현상입니다. 여기에 구토, 시야 흐림, 어지럼증이 함께 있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진통제로 버티면 안 됩니다. 조용한 두통이 치명적인 뇌경색으로 변하는 건 단 몇 시간도 걸리지 않습니다. 사례, 육십구 세 김영수 씨의 아침. 육십구 세 김영수 씨는 은퇴 후 매일 새벽 운동을 즐겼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일어나 세수를 하던 중 칫솔을 들다가 손에서 툭 떨어졌습니다. 거울을 보니 얼굴 한쪽이 처져 있었죠. 피곤해서 그런가 하고 누웠다가 십 분 뒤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부인이 바로 일일구를 불렀고 한 시간 반 만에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안에 와서 혈전 용해제를 맞고 지금은 거의 정상으로 회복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십 분만 늦었어도 오른쪽 몸은 평생 못 썼을 겁니다. 사례, 칠십이 세 박순자 씨의 착각. 칠십이 세 박순자 씨는 며칠째 왼쪽 눈이 자주 흐릿해졌습니다. 안과에 가야겠다고 생각했지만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며 넘겼죠. 사흘 뒤 저녁 식탁에서 말을 하다 혀가 꼬였습니다. 병원에 오자마자 엠알아이를 찍었고 이미 좌측 시신경 부위에 소뇌성 뇌경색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치료를 받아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그 이후로 그녀는 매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눈이 어두워졌을 때 병원 갔더라면. 여러분, 이게 바로 조용한 살인자, 뇌경색의 무서움입니다. 골든타임, 단 세 시간. 뇌경색 치료의 골든타임은 단 세 시간입니다. 세 시간을 넘기면 회복 가능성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뇌세포는 일 분마다 약 백구십만 개씩 죽습니다. 조금 쉬었다가라는 그 한 시간이 평생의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이렇게 말하죠. 시간은 곧 뇌다. 큐 앤 에이 코너. 뇌경색 전조 증상, 혈압이 높지 않아도 생기나요? 네. 혈압이 정상이라도 당뇨나 고지혈증, 흡연, 탈수로 혈전이 생기면 뇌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잠잘 때 뇌경색이 오면 어떻게 하나요? 새벽 뇌경색이 매우 흔합니다. 자기 전 수분 부족, 고혈압, 스트레스가 겹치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취침 삼십 분 전 미지근한 물 한 컵을 권장합니다. 증상이 사라졌다가 괜찮아지면 병원 안 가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일과성 허혈 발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한 사십 퍼센트가 일주일 내에 실제 뇌경색으로 발전합니다. 예방법 세 가지. 뇌경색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꾸준히 관리하기. 이 세 가지가 혈관 건강의 핵심입니다. 둘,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물 마시기. 탈수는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전을 유발합니다. 셋, 스트레스 줄이고 숙면 취하기. 수면 부족은 새벽 혈압 상승을 일으켜 뇌경색을 촉발합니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는 것이 가장 확실한 뇌경색 보험입니다. 마무리. 의사들이 뇌경색을 가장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병이 조용하기 때문입니다. 고통 없이 찾아와 순간의 방심으로 인생을 바꿉니다. 하지만 반대로 한 번의 빠른 판단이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말이 꼬이거나 시야가 흐려지거나 한쪽 팔에 힘이 빠지면 쉬면 낫겠지가 아니라 지금이 골든타임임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일 분이 당신의 평생을 지킬 수 있습니다.